자유한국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원하는 절연 작업에 나섰지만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어, 최경환 의원은 홍준표 대표를 맹비난하고 나섰고 홍준표 대표는 인적 청산의 당위성을 역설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친박 얻어서 당대표 되고 나자마자 이렇게 표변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은 정치적인 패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친박계가 무슨 이념이 있어? 국회의원 하기 위해서 박근혜 치맛자락 벗는 것에 불과하지. 친박 집단은 나는 이익 집단이야.
일 심 판결 같은 어떤 법적 판단이 내려지면은 수순을 밟아서 하는 것이 그때까지 좀 기다려달라. 그래서 제가 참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읍소를 했는데
박근혜 하고 그 문제되는 국정 실패에 대한 책임 있는 사람은 정치적 책임을 물어서 나가시라고 하는 것은 꼼수고 큰 수입니다.
자, 김 교수님, 그동안 이제 자유한국당의 친박 의원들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더라도 저렇게 카메라 앞에 직접 서지는 않았는데 음. 이제 당내 갈등이 본격화하는 겁니까?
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
혁신위에서 어, 출당해달라라고 하는 요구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에, 이제 뭐 곧 싸움이 벌어지는 <laughs> 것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을 것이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물러날 수는 없다라고 하는 의지를 아주 강하게 나타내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스스로 탈당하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 결국 출당은 어, 의원 출당은 그 당헌 당규에 의하면 전체 의원 총회에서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가능하기 때문에요.
예.
이 과연 삼분의 이가 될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이것을 두고도 한판 싸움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어, 또 범보수도 상당히 지금 분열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 친박을 지원하는 어, 그 뭐 여러 단체들에서는 벌써 어, 홍준표 체제에 대한 비난 편지 쓰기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아주 강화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최경환 의원의 목소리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는데요. 뭐 여러 가지 논리가 있습니다. 왜 물러날 수 없는지. 그런데 그 중에 하나는 어, 탈당 권고가 억울하다. 아, 이제 여기에 맞춰져 있습니다. 왜 똑같은 죄를 물으면서 두 번씩이나 징계를 하느냐, 뭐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저도 매우 안타깝고 억울하고 답답하죠. 똑같은 죄를 가지고 똑같은 두 번을 그렇게 한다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일이 아닙니까? 그 탄핵을 맞이한 게 결국은 분열 때문에 뭐 초래된 부분이 있고, 또 이제 이 탄핵을 막지 못한 어, 또 책임이 있는 사람도 있는데 과연 이게 자리에 맞는 조치인가?
어, 흔히 이 정계에서는 뭐 운명을 같이 한다 지금 하는 말처럼 그런 말도 있고 또 한때는 순장조 이런 말을 해서 국가 원수가 물러날 때는 이제 같이 물러나는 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최경환 의원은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박 전 대통령과 끝까지 함께하겠다 이런 말을 했어요. 만약에 올 연말 어느쯤에 박 전 대통령이 유죄 판결을 받으면 자신도 그 유죄 판결에 함께 무릎을 꿇겠다 뭐 이런 뜻입니까?
유죄 판결에 무릎을 꿇겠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앞으로 좀 열려 있다고 저는 보는데 상당히 상당히 열려 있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반발 어제 오늘 이렇게 나오는 그 반발은 너무나 당연한 정도 그런 수준의 저는 반발이라고 보고요.
아, 열려 있다. 예. 네. 아, 예.
결국은 이제 시월 십칠일이 그 박근혜 전 대통령 구속 사-, 시한일 겁니다.
예.
연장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네.
그렇지만 일 심 재판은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예.
이런 상황 속에서 추석이 다가오고, 다가오고 있고, 근데 거기에 일단 이제 이 문제를 추석 민심에 한번 묻겠다, 한번 돌려보겠다는 의도, 의식이, 의도가 있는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추석이 지나고 나서 아, 실제 이제 일이 진행되는 과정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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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 전 대통령은 당에서 최고에서 결-, 의결만 하면 끝나고 일주일, 그 열흘 후에 바로 이제 출당이 되는 겁니다.
네. 예.
그 국회의원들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절차가 조금 다른데 그 과정에서 한, 한 달의 기간 동안에 어, 여러 가지 이제 갈등, 싸움 이런 과정을 거쳐나가면서 절충도 있을 수 있고요. 상당한 가능성이 저는 열려 있다고 봅니다.
네. 자, 최경환 의원의 육성을 들어보셨으니까 이번엔 이제 홍준표 대표 육성을 한번 들어보시죠. 이 홍 대표가 친박계에 대한 이 공세의 고삐를 바짝 조인 곳은 사실은 영, 연세대학교 이 특강 자리였습니다. 이 젊은 층을 향한 구의 행보지만 그 자리에서 반대로 홍 대표를 비판하는 학생들 역시 만만치 않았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어, 홍준표 대표님이라고 부르면 되나요?
아니, 그냥 홍준표라고 해도 됩니다.
제가 홍준표 대표님께서 와이프님께 촌년이 출세했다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응? 그렇습니다. 청년이 출세했습니다.
어떻게 한 당에 계시는 분께서 와이프에게 촌년이 출세했다는 말씀을 하시고 또 여러 가지 돼지 발정제라든지 논란들이 자유한국당의 한국 사회에서 지금 여성을 다루는 방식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네. 경상도 말투가 좀 흑악설이에요. 그럼 창녕 촌놈이라고 이야기하면 그건 남성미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 좀 주십시오. 이 벌써 처음부터 이게 수준 높은 질문이 나오니까 나는 처음 들어올 때 나가라. 저 뭐 앞에서 플래카드 걸고 막 그럴까 싶어서 해놓고 이야기할 기회가 있어서 참 고맙습니다. 고맙고 여러분도 저희 당 좀 예쁘게 봐주십시오.
어, 저희 당 좀 이쁘게 봐주십시오 그랬는데 지금 보신 내용은 홍준표 대표가 어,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수업에 하루 어, 특별 강사로 이렇게 깜짝 변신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치인들이 자칫 캠퍼스에 발을 들이면 이제 홍 대표도 말을 했습니다만 이 당장 나가라, 특강 반대다 이런 플래카드도 걸고 학생들이 피켓 시위도 하고 그랬는데 연세대에서 그런 학생들 움직임은 없었습니다만 질문이 사뭇 날카롭고 그래서 진땀을 뺐던 것 같아요.
저 같아도 그런 질문 했을 것 같아요. 근데 홍준표 대표를 이렇게 직접 취재해본 기자들 말에 따르면 정말 인간적이고 소탈하다 이런 칭찬하는 말들이 많더라고요.
예.
근데 최근에 이제 어, 한국당이 워낙에 젊은 층의 지지율이 없다 보니까는 젊은 층을 향해서 많은 스킨십 행보를 지금 저렇게 하고 계시고 연세대학교를 방문했던 것도 그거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문제점을 한번 지적을 해보면 일단 외모가 지금 저기서는 그 핑크색 셔츠를 안 입으셨던데 젊어 보이려고 하시는 건지 핑크색 셔츠를 많이 입고 다니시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근데 그게 젊어 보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게 나이 들어 보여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외모가 굉장히 세련되게 이렇게 잘 이미지 마케팅을 하시거든요.
예.
영부인께서 챙겨주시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좀 그런 보여지는 외모에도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일단 저 방식이 지금 대학 교수가 강의를 하는 것 같이 저런단 말이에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 얼마 전에 오일팔 기념사 하시고 앞에 나가서 그, 그 희생자 가족들을 품어 안으셨단 말이에요.
예. 예.
이게 뭔가 학생들하고 캠퍼스에 앉아가지고는 막걸리라도 마시면서 그렇게 여성관에 대해서 좀 더 소탈하게 얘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내용면에 있어서도 저기 가가지고는 또 친박 얘기하셨다 그러죠.
네.
저기 갔으면은 뭐 인권이라든지 본인의 여성관, 연애, 복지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어야지 정치 얘기는 하셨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저희가 사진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에, 전북을 방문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고구마 수확을 돕기 위해 장화를 신고 있는 사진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안 대표가 전 혼자서도 장화 잘 신어요 라고 이렇게 농담을 했다고 그래요. 이게 홍준표 대표 빗댄 거죠, 전 선생님?
바로 그렇죠.
예.
바로 지난번에 이 청와대에서 오당 대표 회담을 제안하고 이제 이 자리가 열렸는데 그때 이제 홍준표 대표만 보이콧을 하고 청주 수해 현장을 갔습니다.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뭐 이 봉사활동 이제 삽으로 이 저 수해 봉사를 했는데 뭐 이 한, 한 시간 남짓 했다고 하죠.
예. 예.
그리고 무엇보다 장화를 신고 벗는 장면 사진이 옆에서 이제 보좌진 참모가 이 장화를 잡아주고 서서 발을 집어넣고 또 그걸 이제 벗고 벗겨주고 하는 장면 때문에 아니 장화도 혼자 못 신으면서 무슨 이 저 수해 봉사 코스프레 하러 가신 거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있었죠.
예. 네. 음. 예. 예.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좀 홍준표 대표에게는 아픈 여론의 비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철수 대표는 차별화된 모습을 장화로 보여주는 거예요.
예.
저는 혼자도 잘 신습니다. 잘 벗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으나 화재는 많이 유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저 사진도 이 퍼센트 부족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장화 신는 사진을 보면 이렇게 논바닥에
예.
앉아서. 네.
앉아가지고 신는 모습이거든요.
네. 예.
근데 저거는 그냥 억지로 사실 옆에서 안 잡아주면 서서 장화 신기 힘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억지 설정같이 보여요.
네.
그러니까 뭔가 달라지시곤 하는데 아직까지 이 퍼센트 부족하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신통방통 네 분 출연진 말씀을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하는 말처럼 그런 말도 있고 또 한때는 순장조 이런 말을 해서 <laughs> 국가 원수가 물러날 때는 이제 같이 물러나는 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최경환 의원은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박 전 대통령과 끝까지 함께하겠다 이런 말을 했어요. 만약에 올 연말 어느 쯤에 박 전 대통령이 유죄 판결을 받으면 자신도 그 유죄 판결에 함께 무릎을 꿇겠다 뭐 이런 뜻입니까?
유죄 판결에 무릎을 꿇겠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앞으로 좀 열려 있다고 저는 보는데 상당히 상당히 열려 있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반발, 어제 오늘 이렇게 나오는 그 반발은 너무나 당연한 정도 그런 수준의 저는 반발이라고 보고요.
아, 열려 있다. 예. 네. 아, 예.
결국은 이제 시월 십칠일이 그 박근혜 전
그런데 그 중에 하나는 어, 탈당 권고가 억울하다. 아, 이제 여기에 맞춰져 있습니다. 왜 똑같은 죄를 물으면서 두 번씩이나 징계를 하느냐, 뭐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저도 매우 안타깝고 억울하고 답답하죠. 똑같은 죄를 가지고 똑같은 두 번을 그렇게 한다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일이 아닙니까? 그 탄핵을 맞이한 게 결국은 분열 때문에 뭐 초래된 부분이 있고, 또 이제 이 탄핵을 막지 못한 어, 또 책임이 있는 사람도 있는데, 과연 이게 자리에 맞는 조치인가?
어, 흔히 이 정계에서는 뭐 운명을 같이 한다.
수순을 밟아서 하는 것이 그때까지 좀 기다려달라. 그래서 제가 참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읍소를 했는데
박근혜 하고 그 문제되는 국정 실패에 대한 책임 있는 사람은 정치적 책임을 물어서 나가시라고 하는 것은 옳을 수가 없는 큰 수입니다.
자, 김 교수님, 그동안 이제 자유한국당의 친박 의원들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더라도 저렇게 카메라 앞에 직접 서지는 않았는데 이제 당내 갈등이 본격화하는 겁니까?
음.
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
혁신위에서 어, 출당해달라라고 하는 요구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에, 이제 뭐 곧 싸움이 벌어지는 <laughs> 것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을 것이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물러날 수는 없다라고 하는 의지를 아주 강하게 나타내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스스로 탈당하지 않는 경우에 있어서 결국 출당은 어, 의원 출당은 그 당헌 당규에 의하면 전체 의원 총회에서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가능하기 때문에요.
예.
이 과연 삼분의 이가 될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이것을 두고도 한판 싸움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요. 또 범보수도 상당히 지금 분열하고 있습니다. 특히 친박을 지원하는 그 뭐 여러 단체들에서는 벌써 홍준표 체제에 대한 비난 편지 쓰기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아주 강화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최경환 의원의 목소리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는데요. 뭐 여러 가지 논리가 있습니다. 왜 물러날 수 없는지. 자유한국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원하는 절연 작업에 나섰지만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어, 최경환 의원은 홍준표 대표를 맹비난하고 나섰고 홍준표 대표는 인적 청산의 당위성을 역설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친박 표 얻어서 당대표 되고 나자마자 그렇게 표변해서 그렇게 한다는 것은 정치적인 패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친박계가 무슨 이념이 있어? 국회의원 하기 위해서 박근혜 치맛자락 붙드는 것에 불과하지. 친박 집단은 나는 이익집단이야.
일 심 판결 같은 어떤 법적 판단이 내려지면.